자, 교과서 백사십 쪽에 적분이랑 관련된 내용으로서 속도와 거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에 앞서서 우리가 거리를 가지고 미분을 하면 속도가, 그러니까 거리의 변화량을 가지고 미분을 했을 때 속도가 나온다는 거는 앞단원에서 한 적이 있었어. 이 문제를 풀고 나서 그 속도랑 거리랑 관련된 미분이랑 관련된 대단원 마무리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분에서 자, 속도와 거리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번에는 속도를 알 때 거리를 구하는 내용을 보도록 할 거야. 그러니까 거리를 알 때 속도를 계산하는 게 미분이었다면 속도를 알 때 반대로 거리를 계산하는 건 무엇일까? 적분이라고 예상을 하고 봐야겠지. 자, 적분이랑 관련된 속도 거리 내용을 보기 전에 자, 용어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용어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위치, 위치의 변화량, 움직임 거리, 요 세 가지 용어에 대한 약간의 미묘한 차이가 있잖아. 그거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봐 볼게. 자, 문제를 좀 보자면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 자, 예를 들자면 내가 여기 일이라는 수직선 위에 일이라는 점을 출발했어. 자, 일이라는 점을 출발해서 몇 칸만큼 이동을 했냐면 오른쪽으로 몇 칸? 지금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네 칸만큼 이동을 했지? 그러면 나는 어디에 가 있는 거니? 나는 어디에? 하나, 일을 출발해서 하나, 둘, 셋, 네 칸만큼 이동했으니까 나는 오라는 지점에 가 있지 않겠니? 오라는 지점에 가 있겠지. 그지? 그러면 이것을 위치, 위치의 변화량, 거리 개념에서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될까? 나의 위치는 어디를 출발해서 일을 출발해서 일이라는 위치를 출발해서 몇 칸만큼 이동을 했냐면 하나, 둘, 셋, 네 칸만큼 이동을 했어. 네 칸만큼 이동을 해서 나는 네 칸만큼 이동을 해서 내 위치는 오에 도착을 했겠네. 이렇게 위치를 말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 시간에 포함된 건 뭐가 포함된 거냐면 이 시간에는 이 시간에는 여기 플러스 사라는 건 내 위치가 일을 출발해서 오까지 가기 위한 내 위치가 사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무엇을 말하냐면 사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위치의 변화량이 사라는 거지. 그치? 그리고 내가 움직인 거리는 몇 칸만큼 움직였니? 얘 또한 네 칸만큼 오른쪽 방향으로 네 칸만큼 움직였지만 그때 있는 요 플러스는 방향을 말하는 거고 나는 몇 칸을 움직였어? 네 칸을 움직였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이 세 가지의 차이점 알겠니? 자, 나의 위치는 어디를 출발해서 나의 위치는 여기가 바로 나의 출발점이 되겠지. 나의 출발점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일을 출발해서 얼마큼 이동했냐 하면 위치의 변화량만큼 이동을 한 거지. 위치의 변화량만큼. 그리고 내가 움직인 거리는 이 위치의 변화량에서 부호를 없앤 나머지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오른쪽으로 가볼게. 두 번째 얘야. 자, 두 번째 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이번에는 어디를 출발할 거냐면 얘가 얼마를 출발할까? 오를 출발했다고 해볼까? 이번에는 자, 오라는 점을 출발해서 이번에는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몇 칸만큼 갔니? 왼쪽으로 하나, 둘, 세 칸만큼. 그래서 왼쪽으로 세 칸만큼 간 거지. 그지? 그럼 내 위치는 어디에 가 있겠니? 내 위치는 내 위치는 어디에 도착했냐면 얘는 오를 기준으로 세 칸만큼 왼쪽으로 왔으니까 사, 삼, 이에 도착을 했겠네. 이. 되겠니? 이에 도착을 했겠네. 그러면 얘도 한번 살펴보자. 얘도 살펴보면 내 위치는 어디를 출발해서 이번에는 오를 출발해서 오를 출발해서 얼마큼 이동을 했냐면 왼쪽으로 세 칸만큼 이동을 해서 나는 이에 위치하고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어디를 출발해서 오를 출발해서. 그지? 마이너스 삼만큼 변화량을 가진 거지. 내 위치는 마이너스 삼만큼 왼쪽으로 세 칸만큼 이동한 거잖아. 그때 내가 움직인 거리는 마이너스를 떼버리고 그냥 삼만큼 이동한 게 되겠지.
되겠니? 자, 어디를 출발해서 여기 오를 출발해서 나는 오를 출발점으로 해서 마이너스 삼만큼 내 위치의 변화를 했어. 그리고 내 위치, 내가 움직인 거리는 내 위치의 변화량에서 절대값을 계산한 게 바로 삼이 되겠지. 자, 마지막 오른쪽 한 번 더 해볼게. 이제 알겠지? 감이 좀 오겠지? 자, 이 둘을 합쳐놓은 거야. 어디를 출발했냐면 내가 일을 출발했다고 해볼게. 일을 출발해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오른쪽으로 갔어. 그럼 나는 육에 갔을 텐데 거기서 멈춘 게 아니라 거기서 다시 또 돌아서 하나, 둘, 세 칸만큼 다시 돌아온 거지. 그지? 그러면 나의 위치는 어디를 출발해서 일을 출발해서 일을 출발해서 다섯 칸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세 칸 왼쪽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내 최종적인 위치는 어디가 있는 거냐면 내 최종적인 위치는 어디가 있니? 삼에 도달해 있겠지. 삼에. 되겠니? 이게 나의 위치야. 나의 위치야. 그러니까 나의 출발점은 일을 출발해서 나의 출발점에다가 이만큼 내가 위치가 변한 거지. 그러니까 나의 위치의 변화량이냐, 변화량이면 나의 위치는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갔다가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갔다가 왼쪽으로 세 칸 가서 내 위치는 토탈 이만큼 변화를 한 거지. 내 위치의 변화량은 이가 되겠지. 위치의 변화량이 될 거고 그때 내가 움직인 거리는 얼만큼 움직인 거니? 그치? 내가 여기 오라는 오른쪽으로 다섯 칸에서 다섯 칸을 움직인 거고 왼쪽으로 세 칸에서 세 칸을 움직인 거잖아. 그래서 토탈 나는 여덟 칸을 움직인 거고 내가 움직인 거리는 팔이 되겠지. 여기서 팔이 나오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다가 지금 절대값을 씌운 거지. 여기다 절대값을 씌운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자, 이 용어 세 가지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지 문제에서 찾으라고 하는 것을 잘 찾을 수가 있어. 쉬운 내용이긴 하지만 이 내용을 다시 한번 꼭 짚어보시고요. 그러면 적분으로 돌아가 볼게. 자, 미분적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바로 요 내용이야. 요 내용이야. 자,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 자, 시각 t에서의 위치를 x라고 했어. 위치를 이렇게 엑스티라고 했어. 얘를 미분하게 되면, 얘를 미분하게 되면 시각 t에서의 뭐가 나온다고 그랬냐면 속도가 나온다고 했고, 그 속도를 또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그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가속도가 나온다고 했어. 가속도 에이티가 나온다고 했어. 얘가 미분이라면, 자, 적분이라면, 자, 봐봐. 속도를 알 때, 속도를 알 때, 요 속도를 알 때 우리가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는 미분의 반대에 해당하는 뭘 하면 되겠니? 미분의 반대에 해당하는, 미분의 반대에 해당하는 적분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되겠죠. 자, 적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적분을 하면 되지 않을까? 맞아. 적분을 하면 되는 건 맞아. 그런데 여기 위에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위치와 위치의 변화량, 거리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을 여기서 좀 살펴보려고 해. 자, 적분에는 미분은 그냥 한 가지밖에 없었잖아. 근데 적분에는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가 있지 않았니? 적분에는 미분의 반대를 얘기하게끔 되는 미분의 반대 개념의 부정적분, 적분상수가 등장하는 부정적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적분값이 하나로 정해지는 뭐가 있었니? 정적분이 있었지. 정적분이 있었지. 그치? 그러면 이 차이점에 대해서 보자면 정적분을 하게 되면 정적분에서는 자연스럽게 부정적분에서는 그냥 integral밖에 없지만 정적분에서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라고 하는 뭐가 생기니? 구간이 생기는 거야. a에서부터 b까지라는 구간. 그치? a에서 t가 a에서부터 b까지라는 구간이 생기는 거지. 얘는 t가 a에서부터 부터 t가 b까지라는 구간이 생기는 거지. 구간. 구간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정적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이렇게 자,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라는 구간이 생기면서 속도를 속도를 적분을 하게 되면 속도를 적분하게 되면 자, 속도를 적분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고 했니? 위치가 나온다고 했지. 위치 xt 위치 함수인. 자, 얘는 적분이니까 부정적분이지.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땐 부정적분이야. 부정적분 하게 되면 얘는 위치 함수에 해당하는 엑스티가 나올 거야. 그래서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여기까지는 부정적분이라면 정적분은 이제 t에다가 b값, a값을 대입하겠죠. 그러면 엑스티가 아니라 여기다가 b를 대입해야 되니까 엑스비가 되겠네. x, t가 b일 때의 위치에서 얘는 t가 a일 때의 위치 이렇게 나오겠지. 자, 얘를 좀 살펴보자. 얘를 좀 살펴보자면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t가 b, 그러니까 t가 b일 때의 위치야. 얘는 t가 a일 때의 위치지. 그러니까 t가 b일 때의 위치에서 a일 때의 위치를 빼는 거야. 빼는 거야. 요거 의미 알겠니? 요거, 요거 의미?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 만약에 t가, t가 예를 들자면 t가 일 초에서부터 t가 십 초까지 이동을 했다고 볼게. 그럼 t가 일 초에서부터 십 초까지의 속도를 적분하게 되면 t가 일 초에서부터 십 초까지의 위치가 되고 t가 지금 여기가 십, 여기는 엑스 십이 되겠지? 여기가 엑스 십, 십에서의 위치에서 일에서의 위치를 빼게 되면 십 초 후의 위치에서 일 초에서의 위치를 빼게 되면 얘는 결국 뭐가 된다는 거니? 여기는 얘는, 여기는 얘는 위치의, 위치 뭐가 된다? 변화량이 된다는 거 아니야? 변화량이 된다는 거? 얘가 핵심이야. 되겠니? 자, 정적분을 계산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이용해서 요 정적분 값을 이용해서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거? 여기 두 번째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위치를 알고 싶다면, 위치를 알고 싶다면 위에서 했던 것처럼 나의 출발점에다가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주게 되면 나의 위치를 알 수 있었지. 그치? 그래서 얘는 위치의 변화량이라면 나의 위치를 알고 싶다면, 나의 위치를 알고 싶다면 나의 출발점 위치에서 나의 출발점 위치에다가 무엇을 더해주게 되면 위치의 변화량에 해당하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여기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주게 되면 얘가 바로 나의 위치가 된다는 거 아니겠니? 얘가 나의 위치가 된다는 거지? 얘가 지금 위치의 변화량, 위치까지 했어. 위치의 변화량, 위치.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다면 내 위치의 변화량에서 절대값을 씌워야 된다고 했잖아. 위치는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플러스 방향도 있고 왼쪽 마이너스 방향도 있었잖아. 그럼 그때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다면 움직인, 이렇게 쓸게. 내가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다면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다면 integral A에서 B까지 내가 위치, 위치, 위치의 절대값, 그러니까 위치가 아니라 <laughs> 다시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다면 위치의 변화량에다가 절대값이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자, 잠깐만. 이렇게 움직인 거리를 구하고 싶다면 적분을 할 때 여기는 속도에 무엇을 씌워주면 된다? 절대값을 씌워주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요 세 가지 공식을 기억하고 사용할 줄 아셔야 됩니다. 정적분을 하게 되면 위치의 변화량이 나오는 거야. 그치? 위치가 궁금하다면 출발점에다가 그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다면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할 때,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할 때 여기 있는 속도 브이티에다가 무엇을 해주면 된다? 절대값을 해주면 된다. 라는 요 세 가지 공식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문제에서 무엇을 물어보는 거에 따라서 요 세 가지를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돼.
요거랑 관련된 내용이 백사십일 쪽에 요 공식에 있어. 요 공식에 있어. 자, 시각 t에서의 위치를 알고 싶다면 나의 출발점 엑스 제로에다가 엑스 제로에다가 위치의 변화량을 따져주면 되겠죠? 위치의 변화량을. 자, 시각 A가 t가 A서부터 B까지 위치의 변화량은 적분한 값이 될 거고요. 그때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을 적분한 값이 된다는 거지. 자, 요 세 가지의 공식을 잘 정리해 두시고요. 요거를 그때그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문제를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 자, 백사십이 쪽에 문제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은 풀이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예제 일 번은 각자 보는 걸로 하고 나는 문제 일 번에 식을 세워주도록 할게. 자, 문제 일 번을 보면 원점을 출발한대. 원점, 원점 영을 출발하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점 P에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가 주어져 있네. 자, 속도 브이티가 이렇게 주어져 있대. 그지? 자, 그러면 자, 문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잖아. 시각 T에서. 자, 원점을 출발해서 T초 후를 얘기하는 거지. 시각 T라는 건 T초 후를 얘기하는 거야. T초 후. 그러면 어디를 출발해서 원점이니까 나의 출발점이 영이겠지. 영을 출발해서 영 초부터 몇 초까지? T초 후. T초 후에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라는 여기 있는 속도를 적분을 해주게 되면 얘가 바로 내가 원하는 T초 후의 위치가 되겠지. 되겠니? 자, 이 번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이 번 시각 t가 영에서 이까지 정적분이네. 그러면 이 번 보면 여기 이 번. 자, 이 번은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위치니까 속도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를 적분해 주게 되면 얘는 위치의 변화량이 나오겠지? 이게 이 번식이 될 거고요. 삼 번은 거리를 계산하는 거니까 내가 영부터 이 초까지는 똑같은데 얘를 계산할 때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해야 된다는 게 다른 점이 되겠지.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해야 된다는 게 다른 점이 되겠죠? 자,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절대값은 한번 해줄게. 절대값은. 자, 절대값을 계산하는 방법은 절대값은 얘가 뭐가 되는? 얘가 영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해서 부호를 나눠야 되는 거지? 그러면 풀어보겠습니다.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가 영이 되는 점, 인수분해가 되겠네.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돼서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일과 이에서 아래로 볼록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생기는 거지? 자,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 영서부터 이까지잖아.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까지니까 요 구간을 말하는 거지? 그러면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오면 되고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니까 부호를 반대로 나눠야겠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integral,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를 그냥 적분해 주시면 되고 더하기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절대값을 나올 때 마이너스를 갖고 나와서 계산을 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계산을 해야지 답이 나오겠지. 되겠니? 적분 계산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을 세워주도록 했으니까 적분 계산은 각자 정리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자, 문제 이 번. 문제 이 번을 볼게.
자, 문제 이 번도 마찬가지로 지금 원점을 출발하고 있어. 원점을 출발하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데 속도 브이티가 이렇게 주어져 있대. 자, 문제를 좀 살펴보자. 문제를. 점 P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는 건 요 말은 뭘 얘기하는 거니? 나의 위치가, 나의 위치가 다시 원점이 됐다는 거 아니야? 나의 위치가? 그렇지 않아? 자, 위치가 다시 영이 됐다는 거지? 그럼 위치는 어떻게 계산했었니? 위치는 나의 출발점이 영이었지. 출발점, 잠깐만. 나의 출발점 영에다가 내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한 게 내 위치였잖아. 위치 변화량. 위치 변화량. 그러면 위치 변화량을 계산하려면 원점으로 돌아오는 시각을 티초라고 놓는다면 integral 내가 영을 출발해서 티초까지 움직이는 거지. 뭐가 움직이냐면 사 마이너스 이티를 이렇게 적분을 하시면요. 얘를 계산하게 되면 얘는 사 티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 돼서 영부터 티까지가 될 거고 얘는 사 티 마이너스 티의 제곱 빼기 영이 되겠지? 자, 얘가 바로 나의 위치 함수가 되는 거잖아. 나의 위치가 뭐가 되는 걸 원하는 거야? 나의 위치가 영에 돌아오는 걸 찾는 거지. 됐니? 자, t로 묶어주게 된다면 얘는 사 마이너스 티는 영이 돼서 t가 영과 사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면 내가 찾는 시각 t는, 시각 t는 영 초일 때는 원래 원점이었고 사 초 후에는 사, t가 사일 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게 되겠지. 되겠니? T가 영과 사가 나오잖아. 영과 사가 나오는데 영일 때는 원래 원점이었고. 되겠니? 그러면 다시 원점까지 되돌아올 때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계산하자면, 움직인 거리를 계산하자면 어떻게 계산을 해야겠니? integral 영을 출발해서 t가 사가 됐을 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지? 근데 그때의 위치 변화량이 아니라 거리기 때문에 절대값으로 계산해 주셔야겠죠? 사 마이너스 이티의 절대값으로 계산하셔야 되고요. 절대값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 값이 영이 되는 거 찾으라 그랬지? x가 t가 뭐가 되면 영이 되니? t가 이가 되면 영이 되니까 구간을 영부터 이까지 또 이부터 사까지로 나눠서 계산하셔야겠죠. 그지? 자, 영부터 이까지는 이보다 작으니까 일 같은 거 대입해봐. 양수지? 그럼 얘는 사 마이너스 이티가 그대로 적분돼서 나, 그대로 나와서 적분하면 되고요. 이보다 크게 되면 삼 같은 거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티로 마이너스를 갖고 나온 값을 적분하게 되면 이 값을 계산한 게 정답이 되겠지. 되겠니? 어, 계산이 복잡할 수 있는데 정적분의 계산은 각자 해보도록 하고요. 나는 식까지 세워주는 것까지만 할게. 자, 문제 이 번까지 오른쪽에 예제 <clears throat> 자, 예제 이 번을 볼게. 자, 예제 이 번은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는 수직으로 위아래로 이동하는 움직이는 거에 대한 거야. 자, 지금 여기서 잘 봐야 될 거는 여기서 밑줄 하나 쳐놓을게. 지면에서부터 이십 미터 per sec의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지면과 수직으로 위로 던지게 되면, 자, 내가 이십, 이십의 속도로, 이십의 속도로 내가 던졌잖아. 하늘 향해 던졌잖아. 그지? 천장을 향해 던졌으면 그 속도가 점점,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영이 되겠지. 영이 되는 순간 멈췄다가 반대 방향으로 다시 떨어지겠지. 그게 바로 공이 최고 지점에 도달할 때에 대한 얘기 아니야? 자, 최고 지점에 도달할 때의 속도가 영이 되면서 잠깐 거기서 영이 됐다가 방향을 바꿔서 반대 방향으로 내려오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쭉 올라갔다가, 그지? 쭉 올라갔다가 속도는 올라가는 속도는 점점점 줄어들 거야. 계속 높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점 줄어들었다가 속도가 영이 됐다가 잠깐 멈췄다가 반대 방향으로 떨어지겠지. 그게 바로 최고점에 도달하는 속도, 최저, 최고점에 도달하는 그 시각이 되겠죠? 그래서 티가 이일 때 최고점에 도달한다는 거지.
자, 여기 문제를 좀 볼게. 얘도 마찬가지지. 얘도 열기구가 최고점에 도달할 때의 지면으로부터 높이잖아. 그럼 열기구가 최고점에 도달할 거면 얘는 오 초 후에 얘가 되겠지. 오 초 후에 해당하는 얘가 영이 되는 그, 지, 그 지점이 되겠지. 자, 칠십 마이너스 지금 t가 영이 되는 그 지점이니까 t가 얼마일 때? t가, t가 칠일 때가 바로 최고점에 지-, 도달하는 그 타임 되겠지. 그 시간이 그 t 분이겠지. 칠 분 후가 되겠지. 칠 분 후. 그때 높이를 계산하자면, 높이를 계산하자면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칠 초까지를 계산해야 되는 거잖아. 그런데 구간이 두 개로 나눠져 있죠? 그러니까 식을 세우자면 내가 일 번 식을 세울게. 일 번 식을 세우자면 영부터 오까지는 사 티를 적분하셔야 됐고요. 더하기 오부터 어디까지? 칠까지는 칠십 마이너스 십 티를 적분하게 되면 이 값이 바로 일 번 답이 되겠지. 그때의 높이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 출발 후, 출발한 후 팔 분이래, 팔 분, 팔 분이래, 팔 분. 그럼 생각해봐. 내가 칠 분 후에 얘가 열기구가, 열기구가 쭉 올라가서 여기 칠 분이 걸린 거야. 꼭대기 올라갈 때까지 칠 분이 걸린 거야. 그럼 팔 분이라면 그 후 일 분 동안 칠 분부터 팔 분까지는 떨어졌겠지. 떨어졌겠지. 그러니까 지금 움직인 거리를 계산해야 되잖아. 거리를 계산해야 되니까 우리는 integral 영서부터 팔까지 절대값 브이티를 계산해야 되는데, 계산해야 되는데 내가 칠 분까지는 이미 계산을 해놨잖아. 얘를 계산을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영부터 칠까지는 그냥 계산을 하면 된다고. 그냥 올라갔지. 그지? 그리고 그 그냥 올라간 그 거리가 바로 일 번에서 계산한, 일 번에서 계산을 하게 되면 칠십 미터가 나올 거야. 일 번에서 계산한 칠십 미터가 될 거라고. 그 다음에 나머지에 해당하는 몇 분부터 칠 분부터 팔 분까지를 계산하시는 거죠. 칠십 마이너스 십 티를 계산하게 되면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될 텐데 얘는 반대 방향으로 내려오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이 값에 절대값을 씌워야 된다는 말이지. 되겠니? 얘를 계산하게 되면 이 값 자체가 얼마가 나오냐면 얘를 계산해 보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가 나와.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밑으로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지. 위치가 마이너스 오로. 근데 우리는 그때 거리를 계산할 거니까 여기 칠십 미터에다가 플러스 오를 해서 내가 움직인 거리는 칠십오 미터가 움직였다고 보셔야겠죠. 되겠니? 요거 계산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세요. 속도랑 적분이랑 관련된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미분과 속도에 관했던 지금 몇 쪽이냐면 교과서 구십칠 쪽, 구십팔 쪽에 있는 속도와 가속도에 대한 내용을 잠깐만 여기서 내용을 하나 가져오려고 그래. 뭐냐면 구십팔 쪽이야. 자, 교과서 구십팔 쪽에 보시면요. 지금 여기에 왼쪽을 먼저 볼게. 위치. 자, 여기 있는 위치를 미분하게 되면 속도가 나오고 속도를 미분하게 되면 가속도가 나와. 그래서 적분에서는 속도를 적분하게 되면 위치가 나온다고 했었지. 우리가 요 부분을 갖고 와서 할 건데 여기서 속도의 지-, 속도에서 나온 요 부분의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해. 어디냐면 지금 요 참고에 대한 부분. 여기다가 별표를 좀 쳐놓을게. 여기다가 별표를 좀 쳐놓고 체크를 좀 해놓을게. 요 내용을 좀 봐봐. 자, 속도에 뭐에 대한 얘기를 할 거냐면 속도의 부호는 운동의 방향을 나타낸다는 거. 여기다가 밑줄을 좀 쳐놓겠습니다. 자, 속도의 부호는 운동의 방향을 나타낸다. 자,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속도가 만약에 내가 백 킬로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킬로미터 per hour가 되겠지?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리는 거야. 그럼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리면 그거보다 조금 천천히 달리는 거지. 그치? 방향은 정방향인데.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오십 킬로미터 per hour라고 해볼게, 여기. 이 속도에 뭐가 생겼냐면 부호가 생긴 거야, 부호가. 그러면 속도의 부호는 뭘 말하는 거냐면 내가 여기를 출발해서 이쪽 방향이 정방향이라면, 정방향으로 달리는 거였다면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으로 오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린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그래서 그 속도의 부호는, 속도의 부호는 뭘 나타낸다? 운동의 방향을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돼. 근데 봐봐. 속도가 양의 속도에서 음의 속도로 넘어갈 때 반드시 뭘 지나가야 되는 거니? 내가 속도가 점점 점점 점 줄어서 점점점 줄어서 양수였다가 음수로 넘어가려면 반드시 속도가 뭐인 점? 속도가 영인 점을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속도가 양수인 데서 음수로 넘어가려면, 또는 속도가 음수인 데서 양수로 넘어가려면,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운동의 방향이 플러스의 방향에서 마이너스의 방향으로 넘어가려면 반드시 속도가 영인 점을 한번 지나가야 된다는 거지. 반대로 내가 속도가 음인 방향에서 양인 방향으로 넘어가려면 반드시 속도가 한 번은 영인 점을 지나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속도의 부호는, 속도의 부호는 운동의 방향을 나타내는데, 그런데 자, 속도가 영이 되는 그 점에서 운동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운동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야. 요 내용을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했고요. 자, 다시 적분으로 넘어가 볼게. 자, 백사십칠 쪽에 있는 중단원 마무리에 내가 십일 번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려고 이걸 좀 언급을 한 거야. 자, 십일 번에 자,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 자, 문제를 봐봐. 좌표가 일인, 자, 좌표가 일인 점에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무슨 그래프냐면 얘는 속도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 거야. 속도의 그래프. 속도의 그래프야. 속도의 그래프인데 지금 일 번 출발 후에 처음으로 뭐가 바뀌는? 운동의, 운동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에 P의 위치를 물어보는 거야. 운동의 방향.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속도를 봐봐. 오른쪽 그래프에서, 오른쪽 그래프에서 속도가 지금 다 속도가 여긴 양수지. 속도가 여긴 다 양수잖아. 속도가 다 양수야. 그랬다가 속도가 마이너스로 된다는 건 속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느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t가 얼마인 지점에서, t가 삼인 지점에서 운동의 방향을 마이너스로 바꾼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그래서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을 바꾸는 그 순간은 노, 누, 누가 운동의, 바꾸, 운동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은 속도가 뭐가 되는 순간이냐면 영이 되는 순간이야. 운동의 방향을 얘는 어디서 어디로 바꾸냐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순간인 거지. 그치? 그리고 그 순간은 바로 언제가 되는 거니? t가 얼마일 때? 그래프상에서 보면 t가 삼일 때가 바로 그걸 바꾸는 순간이 되겠지. 그러면 t가 삼일 때에 뭘 구하는 거니? 위치를 구하시는 거죠. 위치를. 되겠니? 그럼 위치는 적분으로 계산한다고 했었지? 위치는 그럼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위치는, 위치는 좌표가 출발점을 확인해야지. 위치는 좌표가 일인 점에서 출발했으니까 자, 일 번에 위치를 계산하려면, 위치를 계산하려면 출발점에다가 위치의 변화량을 계산하시는 거죠. 자, 영부터 어디까지? 운동 방향을 바꾸는 그 순간은 어디까지? 삼까지가 되겠지. 운동의 방향을 바꾸는 삼까지에 무엇을? 브이티를, 속도를 적분하게끔 되면 얘가 그때의 위치가 되겠지. 일 번의 식이 될 거고요. 자, 계산을 하려고 봅시다. 계산을 하려고 보니까 자, 요 적분값을 계산해야 되잖아. 영부터 삼까지. t가 영부터 삼까지. 적분값은 이것의 넓이와 똑같아지겠지. 얘는 양수니까. 요것의 넓이는 얼마가 되겠니? 요 넓이, 요 넓이. 얘는 지금 사다리꼴이잖아. 근데 요 부분의 넓이를 내가 사다리꼴의 넓이로 계산할 필요는 없지. 자, 어떻게 보시면 되나요? 얘를 여기는 요 삼각형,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을 여기로 갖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요렇게? 요렇게 이동하면 되겠지. 이렇게 이동하면. 그치? 이렇게 이동한다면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누구랑 같아지는 거냐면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결국 이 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지는 거고 이 사각형의 넓이는 요 사각형의 넓이는 이 곱하기 이니까 사가 되겠지. 그럼 결국 요 적분값은 사가 될 거고 일을 더하면 <clears throat> 일을 더하면 값이 얼마가 나오니? 오가 나오겠지. 자, 되겠니? 되겠니? 위치. 그러면 이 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이 번. 출발 후 오 초 동안이야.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를 물었어. 움직인 출발 후 오 초 동안에 움직인 거리야, 거리. 자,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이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출발 후 오 초 동안. 그러면 요 그래프를 좀 지워봅시다. 자, 출발 후 오 초 동안이니까 출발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동한 게 바로 여기까지 여기, 그러니까 출발 후 오 초, 오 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integral 영부터 오까지 브이티를 적분을 해야 되는데 얘를 적분해야 되는데 움직인 거리라고 했으니까 얘는 절대값을 적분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절대값을 적분했다는 건 요 그래프의 값에서 요 부분에 해당하는 건 양수니까 그대로고 요 부분에 해당하는 넓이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러면 넓이를 이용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넓이를 이용해서 아까 전에 계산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넓이는 이였어. 아니, 넓이는 얼마, 얼마였니? 이는 사였지, 사. 여기 있는 넓이는 사였어. 그러면 여기 있는 넓이도 계산할 수 있잖아. 여기는 삼각형이지. 여기 있는 삼각형을 여기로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겠죠? 이번에도 다시 한번 할까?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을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갖고 오게 되면 사각형의 넓이가 되고 일 곱하기 이가 되니까 넓이가 얼마? 요 넓이는 이가 나오는 거지, 이가. 그래서 절대값을 계산하니까 사랑 이를 더해서 육이 되겠지. 자, 참고. 만약에 절대값이 없이 브이티, 디티를 하게 된다면 요 그래프를 절대값이 없이, 절대값이 여기 절대값이 없이 하게 된다면 사에다가 이를 더하는 게 아니라 요 이는 마이너스 이를 더하게끔 돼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되겠니? 자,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십일 번을 참고로 풀어두시고요. 이걸 풀어본 다음에 어, 대단원 마무리 십팔 번에도 이렇게 그래프로 주어져 있는 원점에서 출발하는 브이티 그래프로 되어져 있는 문제가 있어. 이 문제도 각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이거는 나중에 대단원 마무리하면서 함께 다시 풀어줄게. 각자 풀어보고 답을 맞춰, 맞춰보세요.